어, 이항 정리인데 이항은 항이 두 개란 얘기야. A 더하기 B 얘들을 각각 항이라고 부르거든. 어, 항이 두 개 있지? 어, 이거에 대해서 이런 형태가 만족합니다. 이런 뜻인데, 자 봐봐. A 플러스 B의 아까 세제곱 했었는데 그 항의 개수는 이렇게 했었지. 서로 다른 두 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세 번을 뽑으면 된다고. 그러면 뭐가 나오냐? A 세제곱도 나오고 A 제곱 B도 나오고 에이비 제곱도 나오고 B의 세제곱도 나와. 맞지?
네.
얘들을 보면 꼭 세 번씩 곱해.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꼭 세 번을 곱하게 되어 있어. 항들은, 그치? 자, 그럼 이거는 얘는 몇 번 나오겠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아까 뭐라고 했냐면 A 플러스 B를 세 번 곱한다고 했었어. B를 기준으로, B를, B가 기준이야. 자, 첫 번째 뭉텅이, 두 번째 뭉텅이, 세 번째 뭉텅이에서 B를 영 번 선택하면 이 세 개의 뭉텅이 중에서 B를 영 번 선택하면 A만 선택한 게 되겠지.
네. 네.
그래서 얘의 개수는 서로 다른 세 개, 아, 세 개의 뭉텅이 중에서 A를 영 번 선택한 거예요. 아, B를 영 번 선택한 거예요. B를. 자, 얘는 B를 몇 번 선택한 거?
한,
한 번, 삼 씨 일인 거야. 얘는 B를 두 번 선택한 거지?
네.
얘는 B를 세 번 선택한 거. 그래서 있잖아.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하면 A 세제곱, 이거 일이지?
네.
얘 삼이지? 삼 에이 제곱 B.
음,
얘도 삼이지? 삼 에이 비 제곱. 얘 일이지? B의 세제곱. 이렇게 나온다고.
음,
아, 그러면 이 원리를 이용해서 일반화 시킨 게 이건 거야.
음,
A 플러스 B의 n제곱이니까 무조건 n번 곱하게 되겠지. 그래서 얘하고 얘를 더한 게 항상 n이야.
음,
맞지? 그래서 이걸 시그마로 표현을 하면, 시그마 다 덧셈이니까 시그마 r은 영에서부터 n까지 r로 많이 써.
네. 네.
n, c, r 영부터 시작하지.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커지지.
네.
A의 n 마이너스 r제곱 곱하기 b의 r제곱 이렇게 n 마이너스 r과 r을 더하면 무조건 n이지.
네.
어, n번 곱하게 돼 있으니까 요거의 이항정리야. 그리고 이 식을 이항정리의 일반항이라고 불러. 일반항. 일반항. 수열에서 배웠었지. 음.
그리고 각 항의 계수들을 이항계수라고 부른대. 얘들을 이항계수. 음. 얘는 일반항. 됐지?
네.
어. 자, 이 형태를 잘 기억해야 돼. 지수끼리 더하면 무조건 n이 돼야 돼. 알겠지?
네.
어, 영부터 n까지 시작한다는 거. 일부터가 아니라 이거 조심하고.
네.
자, 아까 이항정리의 일반항이 어떻게 되냐면 N, C, R, 그치? A의 n 마이너스 r제곱, B의 r제곱 이렇게 됐었어. 그치?
네.
자, 얘도 그걸로 표현해보자고. 오제곱이지?
네.
오 combination R 이엑스의 오 마이너스 r제곱 y의 r제곱, 시그마 r은 영에서부터 오까지 이렇게. 알겠니?
네.
얘하고 얘하고 자리 바꿔도 될까 안 될까?
아, 상관없어.
어, 상관없어. 자리 바꿔도 상관없어. 얘를 A로 보고 얘를 B로 봤다면 얘를 반대로 B로 보고 A로 봐도 어차피 똑같으니까 자리를 바꿔도 상관없어. 알겠지?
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봐봐. 시그마 R은 영부터 오까지 오 combination R 삼 엑스의 오 마이너스 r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x분의 이의 r제곱 이렇게.
네.
자, 그럼 얘는 있잖아. 삼의 오 마이너스 r제곱 곱하기 x의 오 마이너스 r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의 r제곱 곱하기 x분의 일의 r제곱이거든.
네.
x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일제곱이지.
네.
그럼 내 지수 법칙 써주면 x의 마이너스 r제곱이 돼. 이렇게.
네.
그럼 얘하고 얘하고 지수끼리 더해서
음.
오 빼기 이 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도 이항정리 형태다 라고 하는 거지. 이렇게 변형돼서도 나올 수 있다고. 알겠지?
네.
자, 얘의 전개식에서 얘의 계수를 구해라 라고 돼 있어. 그러면은 일반항을 생각하는 거야.
네.
이항정리 일반항 사 combination R 곱하기 이엑스의 사 마이너스 r제곱 마이너스 y의 r제곱이지.
네.
r이 얼마가 돼야 돼? 삼. r이 삼이 돼야 돼. 이렇게. 그럼 사 씨 삼은 사지.
네.
곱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y의 세제곱. 따라서 계수는 마이너스 팔 엑스의 y 세제곱. 요놈 마이너스 팔이 계수가 되는 거지.
오.
알겠니?
네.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야. 음. 그럼 얘를 다 전개하지 않더라도 이 항의 계수가 얼마인지 우리는 찾을 수 있는 거지.
음.
자, 이것도 육 씨알 x의 육 마이너스 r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x분의 일의 r제곱 이렇게 상수항이 되려면 얼, r이 얼마가 돼야 될까?
육, 영, 영을 만들어.
아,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더한 게 영이 돼야 된단 말이야.
네.
근데 얘 x분의 일이잖아.
네.
얘 정리를 좀 해야 돼. 아까 전처럼 얘는 마이너스 일의 r제곱 곱하기 x의 마이너스 r제곱. 그럼 얘하고 얘하고 더해주니까 x의 육 마이너스 이 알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r제곱 육 컴마에서 r인 거야. 그럼 상수항이 되려면 지수가 영 돼야 되지. 그래서 r이 삼인 거야. 그래서 삼을 넣어주면은 이게 사라지고 육 씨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음,
그러니까 요게 이제 상수항인 거지.
음,
조심해야 돼.
음.
그치? 상수항이 존재하도록 이래 돼 있어. 그럼 또 일반항을 쓰는 거지. 십 combination r x의 십 마이너스 r제곱 곱하기 x의 n제곱분의 일의 r제곱 이렇게. 자, 얘는 마이너스 nr.
네, N 때문에. 네. R이 아니라.
그럼 얘하고 얘하고 더해주면 x의 십 마이너스 r 마이너스 nr.
네.
상수항이 존재하려면 얘가 영이 돼야 돼. 맞지?
네.
음. r하고 n하고 r은 다 저기 뭐냐, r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고 n은 자연수야. 그럼 얘를 이제 이항해주면 r 더하기 nr은 십이 돼야 돼. 자, r로 묶어내면 이렇게.
네.
그래서 이제 요걸 만족하는 n의 값, 자연수 n의 값이니까 n 플러스 일은 r분의 십 이렇게 쓸 수 있겠지? r이 영이 되면 안 되잖아.
네.
음. 그럼 r이 일일 때 일 번 r이 일일 때 n은 구, 이 번 r이 이일 때 n은 사, 삼 번 r이 오일 때 이제 r은 십의 약수면 되잖아 지금.
네네.
오면은 n은 일, 사 번 r이 십일 때는 n이 영이 되지.
네.
근데 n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안 되겠지.
음,
요렇게. 그래서 십사. 요렇게 하는 거야. 알겠니? 일반항 써서 이렇게 정리하는 거 이거 연습을 꼭 해야 돼.
네.